Retake를 틀어막을 수 있는 각도가 오!
아, 풀백 움직임.
아하, 메테오도 잡혔고요. mid 쪽에 한 명이 더 있다라는 사실까지 알게 된 디알엑스입니다.
예, 풀백의 kill도 있었지만 함정도 깨졌기 때문에 그냥 사이트에서 틀어박히자.
자, 이러면 위층 쪽에만 넣어줬고요. 버즈!
자, 오, 베인!
베인! 베인!
와, 셋? 아니 지난 경기부터 클래시.
삼 킬?
에?
와.
아니 지진강타 지금 다섯 칸이에요. 다섯 칸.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는 거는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T1이 못 나오다가 이제 템포
아, 근데
오!
늦게 나와요.
이게 지난 바이탈리티와의 티원전의 그 수비 패턴이 너무 동일해요 지금.
네.
네.
야, 마코의 반응이 사실 빠르진 않았는데 프링이 백업을 잘 해줬습니다. 자, 이러면 사이트 안쪽에 버틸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자, 이거는 고립됐죠. 고립됐죠, 메테오!
프링의 kill이 나오면서 숫자는 오 대 삼.
야, 빠르게 올라온 지진강타를 과감하게 써주면서 DRX 깔끔하게 지금 우위에 있습니다.
야, 야, 풀백을 전혀 신경 쓸 수가 없습니다, T1.
Enemy remaining.
아, 이거 작전 타임 빨리 빠질 수 있겠는데요.
야, 더군다나 이번 라운드 땐 또 프링이 multi-kill을 가져가면서 아마겟돈이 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네.
자, 버즈 이거 한 자루도 살리지 못했고, 자, 삼 대 영입니다.
근데 확률적인 확률의 문제.
오, 이렇게 왔습니다, 버즈!
아!
우리 이주 그만 괴롭혀라.
버즈가 잘해줬고요. 하나 더.
자, 섬광 반응 빠르게 줬습니다.
잡고 폭발백. 어!
오, 베인이 버즈를 잡네요.
아오! 야, 이거는 버즈 입장에서는 오히려 역심리로 peeking한 거거든요. 자, 턴이 죽어도 DRX 갈 힘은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아마겟돈 카드가 있어가지고 저거 그대로 밟으면서 가죠.
아마겟돈 버틸 수 있는 공간에 사이트 안쪽밖에 없는데, 자, 유돌진 사격 맞고 갈 수밖에 없었고요.
근데 이주가 턴을 벌어줘가지고 디알엑스도 이거 약간 답답한데 샷으로 뚫어야 돼요.
Enemy remaining. One enemy remaining. Down A.
오, 스택스가 프링 정리. 결국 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T1.
일단 T1은 이렇게 라운드를 따내는 게 일단은 중요합니다.
음. 어, 버즈 오퍼kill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아, 오퍼 나오니까 풀린.
어?
어?
야, 근데
위에서
어, 근데 연막 바깥쪽으로 나왔어요.
어 치고 나가자. 어? 아무도
자,
어?
안 갔고?
어? 이게 마코가 체력 삼으로 버텼는데요.
자, 여기에서 일단 설치 시간만 확보되면 되니까 천천히 싸워도 돼요, 디알엑스는.
탑싸움.
자, 프링 잡혔죠?
메테오가 시간을 계속 벌어줘야 됩니다.
야,
아,
아,
발붙일 곳이 없습니다. 베인의 위치도 들켰고요.
아 메테오!
야, 티원도 안 밀립니다.
이번에도 수비가 됐습니다, T1.
B 사이트 협업이 되기는 좀 힘든 디알엑스고요.
음. 자, 그리고 스택스도 스킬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어,
오, 근데 메테오
자, 어, 메테오 트레이드 됐습니다.
메테오 서 있는데, 어? 균형 맞고?
데려가요?
자, 근데 수적으로 우위를 점하는 디알엑스입니다.
이 과정에서 버즈가 오퍼레이터 kill을 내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이런 걸로 kill이 나는 게 아니라면 T1은 머릿속에 세이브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음. 자, 근데 팬텀으로 바꿨습니다. 자, 이주가 top 쪽을 밀고 들어가는데요.
어! 가야죠!
아, 체력.
마코를 잡아내. 아, 소이탄 밟고 가네요.
오퍼를 내려놓으면서까지 수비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요, 무빙!
근데 근처에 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플래시백이 버즈를 잡아내면서 라운드를 가져가는 DRX입니다.
야, 스파이크 설치 위치부터가 상대 궁 쓰면은 뺄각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안 써줬고요, T1.
아, 버즈가 풀백을 그래도 빠르게 제압했습니다.
자, 이 사이트 지워놓은 동안 일단 드랍 준비해야
아마겟돈으로
어?
됩니다.
자, 메테오가 기다리면서 프링을 잡아냈습니다.
지진강타와 궤도 일격을 가지고 있는 DRX고요.
자, 강철 정원 열었죠.
아, 확실하게 하자.
야, 메테오!
메테오!
요!
자, 궤도일격과 소이탄으로 잡아.
근데 너무 많아서
네.
자,
쉽지 않죠?
체력 관리하면서 해체하면 돼서
네. 자, 결국엔 수비 성공하는 T1입니다.
이제 DRX는 돌릴 시간은 되지만 불안해서 못 돌린 거거든요.
어, 밀었어요.
근데 이거 모든 턴을 다 뺏겼습니다.
자, 예, 함정 파괴시키고 메테오가 뒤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묶였어요.
지진강타, 지진강타, 지진강타 쓰고 힘으로 가야 돼요.
묶였어요.
자, 근데 안 맞은 인원 있고 메테오가 프링을 정리해줬습니다.
야, 둘!
이야, 둘!
메테오 더블 킬.
야, T1!
막혔는데요.
아, 이주가 또 한 번 잡아냈습니다.
우리가 이걸 잘라 먹을 만한 힘이 있다라는 거를 필두로 계속 똑같은 운영합니다.
자, 오락실 자주 왔었지.
자,
우리가 간다 그러면.
에, 삐탑 부수기 말씀드린 거 나왔죠?
예, 우...
자, 근데 교전에서 서로 한 명씩을 잃었습니다.
어, 안 빼요, 안 빼요, 안 빼요. 지금 T1 오히려 밀 생각?
어, 자, 근데
어?
어?
교전에서 이득을 보는 쪽은 DRX입니다.
야, B main에서 플래시백이 침투를 너무 잘해줬는데요?
자, 이러면 혼자 남아있는 메테오.
와, 진짜 잘 쏘기네요.
아, 뭐 이런 임, 임팩트는 남겨야죠.
<laughs> 예.
괜히 너무 빨리 가면은 뒤도는 거에 받아먹여요. 받아먹혀요.
오, 균열.
와, 버즈!
오? 아니, 이러면 뒤도는 게 이제 더 불안해지죠.
메인 급해지고.
예.
예. 최대한 그냥 농성하자. 아니면 그냥 Sylvan이 소리만 내줘도 급하게 사이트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쵸?
자, 현민이 이주를 잡긴 했는데 마코의 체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야, 이거 뭐 저 근데
자, 실반 와요.
아,
Sylvan의 속도가 애매해질 수 있어요.
네.
이거 사이트, 사이트에서 견, 견뎌주면은 상관이 없죠.
하지만
음.
근데 시간도 많이 흘렀어요, 이제.
야, 마코가 킬을 가져가긴 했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이러면 거의 뭐 동점은
늘상 아케이드를 건드려줬던 것처럼 테오가 잠입 드론을 통해서 조금 액션을 보여줘.
음. 어우, 메테오!
어,
하지만 트레이드.
그렇죠.
데뷔장치.
정보가 나오면 뛰면 되죠, 이제.
음, 기분이 나쁠 거예요, DRX는.
자, 사이트 안에는 없고요. 다 메인입니다.
자, 일부러 여기서 어그로
메인과 안테나 쪽.
아, 현민!
끌려있을 때 뒤밟습니다. 이러면 버즈랑 Sylvan이.
네.
근데 또 뒤가 이거 baiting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두 명인 건 생각하기 힘들 수 있어요.
자, 일부러 하나만 보여주고.
어, 근데 Sylvan이 이겨줬습니다.
버즈 모습 아직도 안 보여줬어요.
네, 일부러 하나만 보여줬어요. 유들자 사격으로 시간 벌 때 이제 튀어나오겠죠.
야, 현민.
이제 버즈 턴.
자, 이런 반해체도 됐습니다. 현민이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 버즈까지 클리어?
반해체 된 게 큽니다, 지금.
Player standing.
아, 반해체
오,
어!
때문에!
플래시백!
아, 이번 방콕은 강제 해체가 약간 트렌드입니다.
T1처럼 꼭 일사로 하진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못 봤어요. 자, Sylvan.
자, 플래시백이 견뎌야 돼요.
야, 그냥 그냥 기어 올리자.
아, 빠지기 전에 오, 안 빠졌어요.
다시 비...
아,
와.
야, 역심리를 걸어봤던 플래시백이었는데 버즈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플래시백이 있을 줄 알았더니 어, 웬걸? 다른 애들이 있네.
근데 이거만 끊고 남북전쟁으로 가도 좋은 그림이긴
네.
네.
합니다.
자, 이걸 끊고
어어?
아, 근데 본대가 털렸어요.
예. 사이트가 너무 빠르게 정리가 돼가지고요, 이거는.
총도 죽지 못했습니다, 현민.
자, 이주를 빨리 잡아낸다면은 뭔가 뭔가 크랙을 만들 수
예. 근데
음.
있어요.
발소리 듣고 아,
아하!
아, 타이밍.
오, 클리어는 됐는데 이미 구도가 너무 불안합니다.
저 근데 이 대 이
오,
오!
됐고요.
스톱!
균열!
근데 지금 붙어야 돼요. 지금.
지진강타 눌렀고 반해지 안 됐습니다. 다시 한번.
자, 잡고 아, 드리블해요.
아, 지진강 때문에.
아, 노련합니다, 스택스.
아하, 스택스.
노련해요.
네.
아, 이제 B main 영역 전개하는 거를 늦춰놓고 우리가 오락실을 밀어보자.
이야,
오,
오, 근데 이거 잡아버리면
데려갔어요.
메테오!
베스트죠.
플래시백도 지금 잘 땡겨줬고.
오, 놓쳤습니다. 플래시백. 자, 시간은 계속 다 들어갑니다.
자, 유돌제 사격 그쵸? 탑 지울 때 이때가 타이밍이에요.
자, 트레이드. 마코의 더블 킬.
어, 마코!
이러면 프링도 풀리는데요? 이러면 프링, 프링도 풀려요.
자, 궤돌격 준비 중.
프링이 이기면 어!
오, 시선 돌아갔어요. 이러면 실반의 궤돌격이 빠졌고.
어, 근데 체력 상태가 삼십이라? 아,
아,
자, 마개똥.
확실하게 하자. 아하.
아하, 결국엔 라운드를 가져간 DRX입니다. 자, 소이탄.
아 이거 아낀 소이탄 잘 썼어요. 근데 스택스가 또 같은 드립.
자, 근데 스택스가 밀어요. 스택스가 밀어요. 쇼트킬.
아, 근데 메인 사이트 클리어를 너무 빨리 해줬어요, 지금 메테오가 메인에서.
야, 프링이 그래도 스택스를 잡긴 했습니다. 사이트 안에 메테오.
아, 근데 retake 라인이 안 좋아요. 이거 보세요.
네. 오!
오!
에?
어?
아니, 이걸 어떻게 불독으로 다 물어뜯었죠? 잠입 드론이 메인 쪽에서 서로 크로스됐고 함정은 오!
점프? 오!
메테오!
변수! 아니, 이러면 안테나 배제하고 있는데 어, 메인 쪽에 있는 두 명 사고 날 수도 있겠는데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대형 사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거 메인!
오,
타이밍!
메테오!
대형 사고!
메테오!
함정 넘어가서 월담 성공!
야.
도망갈 곳도 여의치 않아요.
음.
넓지 않습니다.
아, 발전기 찍어 보겠는데요, 이거 한번.
마코,
와!
어, 두 자루 남았어요.
아, 두 자루, 두 자루라도 살려야 됩니다.
어, 이러면 탑이다.
근데 육 초, 오 초,
있을 곳은 탑.
이러면 탑이다.
사 초, 삼 초,
삼 초, 이 초.
이 초. 어!
이야, 메테오가 결국에는 마저 한 자루를 떨굽니다.
어! 플래시백이 전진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그 턴을 죽이는데 소모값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 연막 꺼지고
현민,
오,
나서 이런 거밖에 없어요.
기습!
기습.
억지로 하는 거.
어!
어!
이주가 현민을 잡았습니다.
근데 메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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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사이트 안에. 오, 이걸 또!
오!
이겼어요?
아니!
예?
아니, 왜 총 짧을 때 더 잘 싸우나요, DRX?
아니 이때 오락실 그냥 밀어버리죠, T1은.
네.
그러면 DRX는 버릴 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깔끔하게 빼야 됩니다.
자, 싹 버렸습니다.
오!
오, 메테오의
어? 아니
아니
연막샷에 간 것 같은데요.
연막샷!
연막샷으로!
아니 하필 잡혀도 retake의 키가 될 수 있는 베인이 갔어요.
브리치가 사라졌습니다.
이러면은 궤도 일격으로 각을 만들어야
예.
오, 스택스가 풀메테오
되는데요. 스택스!
아니
잡았고요. 자, 현민 체력도 많이 빠졌습니다.
야, 이러면 올 공간이 보입니다. 믿을 건 이때 치고 나가는 거!
어, 근데
매드무비!
이거밖에 없어요.
자, 프링 삼 대 이.
프링! 아까와 같은 샷을 프링이?
이거 메인 이거 한번,
프링이 추가 kill 가져가면 이거 아마겟돈입니다.
아 이거 밀어야 됩니다. 메인 밀어야 돼요.
Last player standing.
아하!
아, T1.
티원이 프랙처를 가져갑니다.
Attackers win.
<laughs> 그쵸?
그래서 어, 현민 맞았습니다. 버즈의 샷. 더블 이주.
자, 메인은 오, 이주!
어? 예? 아니 갑자기 왜?
Spike down A.
아니 이러면은 그냥 메테오 신나서 나가도 되고 빼도 되고 뭐 해도 되죠. 아무거나 상관없죠.
네. 야, 이건
이거 뭐 우주방어인데요? 우와! <laughs> 그 와중에 잡는 거.
어, 아니 근데 이게 스킬이 또 남아가지고.
이런 걸 네 번 한다면.
One enemy remaining.
아, 실반.
수적으로 너무 불리하죠?
음. 아, 이거 한 명이 문자 포탑 설치하면서 그림 쪽에 더블.
야, 이롱.
어, 흘리고. 오,
오,
오!
와.
현민!
<laughs>
저 지금 T1이 연막으로 시간을 벌어주면서 A 갈무리를 통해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메테오가 얼마나 버티느냐의 문제가 되겠고요.
네, 여기 체크를 아마 할 건데요.
아,
예.
이건 뭐 반응하기가 너무 어려웠고요. 뒤쪽까지 모두 확인을 해줬는데요. DRX의 샷감은 아직.
바지가랑이 잡고 늘어지겠죠.
자,
오!
어, 이렇게?
와우!
자, 이 앵글 유지하고 빠져나가는 거 노리면 되죠?
스택스. 자, 현민의 위치 들켰습니다. 베인 근데 봐줄 수 있나요, top을?
Last player standing.
혼자 남은 실반입니다.
어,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이러면 한 템포 쉬었다가 릴레이 볼트 기습 던지고 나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T1은.
자,
타이밍!
릴레이 볼트.
구슬 사운드 때 아, 베인이 버즈를 눕혔어요.
아,
이주도 체력 십육.
야, 근데 이건 프링의 특별 배송이 다 살렸어요.
음.
mid가 조금 불안해질 수 있어요.
자, 연막 안에 들어가는 플레이 워낙 잘하는 메테오인데 체크했습니다.
와, 이거 크네? 아, 이러면 현민 때문에 힘들.
오!
오!
자, 실반이 잡아주긴 했어요.
자, 프링 출동.
자, 기습이 잘 들어가긴 했는데 kill log가 안 올라왔습니다. 이주 실반까지!
이주 kill. 어, 이러면은 프링 마음 급해져요.
오, 아니 이러면 프링 도는 게 의미가
Player standing.
네.
없어지죠?
thirty seconds left.
이러면 프링 위치가 확실시 되죠.
맞아요.
Spike down B.
어어어. 각 지우고
자, 가까운 쪽에 있습니다.
야, 실반.
실반! 중요한 라운드였습니다. T1.
개인 kill 나왔을 때 황혼도 조심해야 되고요.
어, 이거 top 체크가 어, 이거 가겠는데요, 하나?
아, 소리 들었어요?
어. 어, 둘 가면은?
아, 이주가 빠르게 정리했는데 버즈를 잡아내는 프링.
아, 근데 복도 라인이 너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음. 자, 이러면 삼 대 이.
시간도 좀 많이 흘. 어,
오!
오라라?
이주?
기만 잡고 연막 안에 들어가다 잡혔습니다. 이 대 이.
아, 시간이 많이 타서
자, 소리만 주고.
네.
예, 이거는 유도일제 사격 이후에 거치면은 또 힘들어지죠.
자, 총구가 또 보였고요. 야, 그래도 상대 총기 하나밖에. 자, 아마겟돈으로.
자, 백 사이트 지우고.
네, Sylvan이 지금 연막 안에 버텨요.
와, 설 곳이 없어.
와, 지금 드러나는 모든 곳은 귀체가 다 찍히는 자리였어요.
자, 설 곳이 없어.
야, 근데 버즈가 현민을 잡긴 했습니다만 메테오를 다시 한번 잃었습니다.
어, 이러면 결국 복도를 쥐고 있는 게 중요한데요?
버즈 체력 십이.
오!
버즈 double kill.
버즈가 하나를 더 데려갔어요.
Spike down B.
자, 근데 이주가 오퍼레이터입니다.
그냥 터렛 울리지 않게
음.
음, 흐르는 거 잡겠다.
지나가는 거.
예.
자, 뛰어올 수 있거든요.
어, 이거
오,
어?
리콘 찍혀가지고
메테오!
어, 그리고 오버드라이브에. 아, 근데
자, 마코가
숏에서
그림이 이겨내면은
Sylvan 정리. 오버드라이브. 자, 근데 긁혔어요.
그림에서 근데 좀
체력 십.
근데 DRX 여전히 불안 불안하기는 해요.
예.
오, 포킬.
이거 이런 거 우리가 사이트를 못
어어어어? 하나 잡히면
자, 이주 더블 kill.
들어갔으니까.
아, 마스크 못 쓰겠네. 오, 썼고!
아, 썼어요, 썼어요.
자, 이거 Meteor 밴달 있고, 잠깐만요. 이거 메인으로 각 벌리는 게 나아요, 차라리.
자, 설치 못하고 있어요.
자, 설치 사, 타이밍을 잡지를
Ten seconds left.
자, 칠 초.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풀백이 메테오를
뒤로
아, 근데
잡았어요.
뒤로 뒤로.
뒤로 설치.
One.
오!
어, 시간 안 돼요.
아, 이주!
예, 이주! 또 이주예요. 또 이주입니다.
와!
이야, 이거 이주도
진짜. 야, 이거 어 설마 은신처 이거 Meteor 싸우러 가요?
사냥꾼의 분노.
아니 근데 백 사이트를 쥐고 있는 게 큰데요, 메테오가?
네. 자, 프링인데 메테오를 잡아냈습니다.
예.
버즈. 아, 이걸 풀백이 잡아냈고 Sylvan.
아오, 이걸 잡아요.
오, stax가 현민 정리.
어, 자, 이러면 또 이상해지죠. 이러면 또 이상해지죠.
삼 대 삼.
그러니까 현민이 살아있었어야 DRX의 우위인데, 어,
이야, 스택스!
어, 스텝 한 번 더 밟았어.
무빙!
와! 이 와중에 침착하게 스텝을 한 번 더 밟아요, stax가.
자, 유도일제 사격이 아직 이십 초 남았고요.
자, 이 동안에 메인이 가려져 있을 때 사이트 청소가 되는 순간 탭해야죠, 이제.
자, 이러면 아,
한 번 벌고, 아, 여기.
야, Sylvan 흔들리지 않습니다.
Sylvan 역전입니다. T one.
아, 그리고 오늘
중력의 샘까지 빠졌고요. 아직 이주가 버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잠깐 mid 청소를 메테오가 어디까지?
아, 이거
자, 근데 황혼을 못 쓰거든요.
Spike down A.
자, 메테오 mid.
어, 근데 mid 청, 예?
근데 둘이에요, 둘.
아, 예.
자, 이러면 백 사이트가 밀리는데요. 와, 프링이 버즈까지 잡아냈습니다.
오, 프링!
뭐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Thirty seconds left.
자, 근데 메테오가 좀 빨리 들어오거든요.
예, 자,
그냥 걸어서 파는 게 변수예요.
아, 자리가 DRX가
들어왔어요.
어어어, 진짜 세.
예?
어어!
오오오오오오오!
One enemy.
설치 안 돼요, 이러면은!
아니! 또 메테오 스택스예요?
아니, DRX 흔들립니다.
Spike down B.
이거 더블 pick 각 보겠는데요, 그냥? 어차피 여기 설치는 해야 되는 운명이라 풀백이.
네.
Ten seconds left.
아, 못해요, 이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면도날 덩굴로 메테오 묶어두고 하겠다. 아,
야, DRX가 거의 다 잡았던 라운드들을 계속 내주고 있습니다.
강설만 하자는 게 DRX의 생각이에요.
근데 무서운 건 stax 오면은 정찰용 화살 있거든요?
어휴.
자, Sylvan이 베인 잡았어요.
어?
어? 아니 Sylvan!
어?
아니!
아니 오늘 Sylvan 뭐예요?
아니 메인을 밀어버렸는데요, Sylvan이?
자, 근데 장막 넘어오다가 세 명이 누워버렸습니다. 버즈! 버즈 더블 킬!
버즈 슬라이딩!
야!
이야, 이번에도 T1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자, 이미 지금 영역은 거의 다 먹혔고 프링의 체력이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 DRX가 좀 정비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제서야 retake 라인 형성을 하고 있고요.
어, 근데 메테오를 봤어요, 프링. 풀백이 Sylvan 정리해줬습니다.
야, 야 이게 일부러 메테오가 어그로 끌 때 Sylvan이 질러본 건데 풀백의 시선 처리가 좋았고요, 이거는.
어, 현민 정리, 마코가 버즈를 잡아냈습니다.
타이밍. 오, 이주!
지금 프렌지로!
또!
이 대 이.
Player standing.
자, stax가 프링 잡았고요.
야.
자, 발소리 이, 어, 다 되고 있어요.
이거 왼손의 귀재가 진짜 스텝으로 해야 돼요. 스텝으로.
근데 에임이
아, 스텝이 안 돼.
아우!
흔들립니다. 에임이 흔들려요.
아니, 스텝은 되는데.
체력이 체력이 빈사예요.
자,
Enemy remaining.
자, 시간이 없죠.
안 싸워주죠. 자.
여기서 한번 반해체하면서 불러드려야 돼요.
네.
심리전 걸어야 됩니다.
어, 올라가네.
아, 메테오도
한 번 더 탭해서 불러야 돼요.
네.
심리전.
아, 메테오가 이깁니다.
야.
피스톨을 가져가는 T1.
아,
고민을 했을 때 메테오가 미드 작업을 하더라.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잡아먹어보자거든요. 어, DRX 괜찮은데요?
아.
어, 이거 빨리 정리한 건 너무 큰데요.
네.
자, 그리고 이쪽 가지치기까지 있습니다. 자, 이주가 안쪽 넘어왔고 이주, 이주!
아니 언제 넘어왔어요? 아니 언제 넘어왔어?
어, 아니 고스트로 뭐 하는 거야?
언제 넘어왔어요?
고스트로 플래시백!
이야, 풀백이 이주를 잡긴 했지만 버즈가 트레이드를 해줍니다.
아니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인데요, 이주는? 마코가 이거 박스 뒤쪽 없다는 콜이 되면은 복도에 집중은 할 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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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찍히긴 했어요.
둘이구나.
마코가 뚫어줘야 되는데
밀어야 돼요.
와, 버즈!
버즈가 잡습니다.
아하, 스텝 보세요. 앉기 스텝.
야,
프링이 양각을 잡히는 형세가 돼버렸는데요.
아유, 이러면은 사이트에 있는 풀백도 불안해지고요.
아하.
아하, 와, 아니 이런,
아, 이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주.
아니 이주!
아니 게임이 너무 쉽게 쉽게 굴러가고 있어요.
야, 무결점.
아니 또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늘,
<laughs> 아니 어디까지 가려고?
예.
늘 자기의 각을 찾아나가요, 메테오는.
예, 예. 아 이거 깜짝 놀라죠.
이 베인은 깜짝 놀랄 거.
아니 아무 스킬 없이 얘가 왜 여기
이거 뭐?
아이고, 이게 왜 여기 있어?
있지?
어, 메테오.
와 진짜.
A 양각 잡힙니다.
아 큰일 났어요. 이거 에이, 어
자, 현민 위기예요.
현민.
이거 그냥 관문으로 빠져나가야겠다. 하나 끊고 빠져나가고 싶을 거거든요. 숫자 싸움 때문에.
아, 꽃집도 털렸어요 지금.
네.
아 이러면 관문 타는 것도 무슨
사냥꾼의 분노.
아이고.
아우, 빠져나갔습니다.
으, 예.
근데 버틸 수가 없어요. 스파이크가 나면 멉니다.
와 메테오 또 밀었는데요? 메테오 또 밀었는데요?
메테오.
와 커버 커버.
와,
와,
아
이주 버즈.
이주
끝나겠는데요. 끝나겠는데요.
자,
강철 정원 이 타이밍에 뭔가 만들어내야 돼요.
네 이거 쏟, 쏟아져 나와야 돼요. 그냥 일단 이 타이밍에 은신처를 지어야 돼요.
자, 우주장벽 마코가 갖고 있습니다.
어, 근데 좀 크게 그어서 사고가 나겠는데요.
오 타이밍!
아, 마코 혼자 남았습니다.
아, 자, 자 DRX의 심장!
DRX가 여기서
마코가 이거 한번 클러치 해줘야 됩니다.
진짜 마코가 늘 하던 게 이런 것
예.
오,
같습니다.
아, 안 돼요.
흔들렸어요. T1이 DRX를 잡고
이야.
야,
이 대 영 승리를 가져갑니다.